자, 아, 요 찔레. 예전에 많이들 찔레들 꺾어 어, 드셨을 거예요. 지금 뭐 굉장히 연한데 요 찔레를 새총을 가지고 찔레 꺾기 샷 한번 가봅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새총이고요. 아, 뭐 이렇게 굉장히 연한 부분이라 어, 뭐 그냥 뭐 맞자마자 그냥 단숨에 아, 꺾어져 날아갔네요. 자, 이렇게 찔레 어, 가지고 오늘은 손으로 꺾지 않고 새총으로 한번 어, 꺾어보는 샷을 했습니다. 오늘도 천둥 새총이었습니다.